6번 매트 58번 경기 이민지 선수, 박고은 선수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는 벌써 이기는 줄 알고 벗었는데 그걸 다시 또 보고 15초 남겨놓고 2대 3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겨요?
블루 남성부 어덜트 앱솔 -76kg 김태형 선수 3번 매트 앞으로 오세요. 안 오시면 실격합니다.
저 끝에 심판분이 하셨는데
그 심판
아까 전에 저 끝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게 아까 전에 근데
화이트 남성 마스터 -76 체급의 이상기 선수 매트 5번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이상기 선수 매트 5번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화이트 남성 비기너 -70 체급의 김우현 선수 매트 10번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2점을 주겠대요.
블루 남성부 어덜트 앱솔 -76kg 김민균 선수 3번 매트 앞으로 오세요. 안 오시면 실격 처리됩니다.
곧이어 매트 1번, 매트 2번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매트 1번, 2번 스태프분들과 referee분들, 선수분들께서는 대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매트 1번, 매트 2번의 경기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스태프분들과 referee분들, 선수분들께서는 각 매트 앞에 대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결승은 몇 판 뒤에 하나요?
잠시만요. 육사 결승이요? 62번 경기인데 지금 60번 경기 할 거라서 근처에 계시면 한 경기 두 경기 뒤에 바로 할 거예요. 몇 번째? 지금이요? 58번 경기고요. 안수빈님이요? 아, 안수빈님은 70번이어가지고 한 5경기 정도 남았어요. 5경기 뒤에 할 거예요.
화이팅!
블루 남성부 어덜트 앱솔 마이너스 76kg 선수분들 3, 4번 매트 앞으로 오실게요.
김기수 선수.
뛰라고 해야 되나?
화이트 남성 어덜트 Absolute 플러스 76체급의 김기수 선수, 조준영 선수, 강유찬 선수, 이동건 선수 매트 6번, 7번 앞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박고은 선수 기권승입니다.